우리는 성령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알고 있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머무십니다. 성령께서 살아 움직이도록 그분께 주도권을 드립시다. 세상은 무조건 삶의 주도권은 내가 쥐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벌써 오래전에 예수님께서는 주도권을 성령께 주라고 하셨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참된 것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놓으실 것입니다. 맡긴다는 것이 넋놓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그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행동에 따라 함께 움직이는 것이 맡기는 것이고 믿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힘차게 활동하시도록 믿고 맡깁시다.